진담과 농담을 섞어 하시는데 마지막 부분은 농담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팔공산, 우리 팔공만사, 우리 팔공산 문화포럼 오늘 팔공산을 만들고 가꾸는 사람들, 오늘 박기룡 회장님부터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우리 그거 진짜 피땀 흘려가 쎄빠지게 진짜 그거 하려고 정말 애먹었는데 그거를 제가 2011년에 팔공산 문화포럼 만들어가지고 10년 이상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팔공만사에서 열심히 해서 국립공원 23번째 국립공원이 23일 날 5월 23일 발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정말 즐거워하고 있는데 그것도 <laughs> 팔공산 국립공원이 되면 이제 탐방객이 2배로 늘어나고 우리가 지난달에는 생태관광 벨트 해서 토론회를 했습니다만 약 10조의 경제가치가 있다고 합니다. 국립공원공단에서.